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아시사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날 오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아멘. 출애굽기 2장 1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장 1절 10절까지 보겠습니다. 한 사람의 태어나서 자라나는 과정들을 설명합니다. <clears throat> 그 사람이 이제 모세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아이입니다. 원래 모세라고 하는 이 이름은 모세스라고 하는 말에서 왔습니다. 건져내다. 모라고 하는 말은 물이라는 뜻이고 우세스라고 하는 말은 건져내다. 그래서 이 모세스라고 하는 이 말은 모세를 물에서 건져내었다라는 뜻입니다. 물에서 건져내었다는 것은 곧 구원을 받았다, 살았다라는 말이죠. 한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시대적인 상황은 매우 불안했습니다. 얼마나 불안했느냐? 삶과 죽음을 나누는 그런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 위기 속에 한 아이가 태어났는데 아마 좋은 말을 하면 참 멋지게 태어났다. 가정적으로 보면 믿음의 대를 이어갈 자식이다, 아들이다 라고 하겠지만 그 나라의 환경을 보면 왜 이때 태어났을까? 엄마와 아버지와 또 누이와 그 가족들 보면 태어난 이 아이가 참 원망스러울 만큼 그래 태어난 겁니다. 왜냐하니까 앞에 바로가 2살 된 아이들을 죽이다가 안 되니까 이제는 나일 강가에 버려라 라고 하는 이제 이런 일들이 생겨지기 때문에 이 모세가 태어난 것은 참 불안하고 어떻게 생각하면 억지로 태어나서 그 환경 속에 가장 위험한 처지에 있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6.25 전쟁 때 아이가 태어나서 힘들었던 그 시절이나 뭐 별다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 가정의 대를 이어가면서 그 가정을 소개했습니다. 어떻게 소개했느냐 하면 2장 1절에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다. 결혼했다는 말이죠. 누구와 누구, 레위 가족 중에 레위 가문에 가서 장가를 가고 시집을 온 거예요. 그 아내의 이름이 요게벳입니다. 요게벳. 요게벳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영광스러웠습니다. 하나님은 영광스럽습니다. 라고 하는 이름의 뜻입니다.
그러면 이 모세의 엄마이지만 요게벳은 벌써 그가 태어날 때부터 뭘 가졌느냐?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우리로 말하면 믿음, 신앙을 가졌다라고 봅니다. 왜? 그의 이름의 뜻을 보면 하나님은 영광으로 영광스럽습니다. 이런 말이 참 어렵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로 표현하면 뭐 하미니, 뭐 하나님의 민족, 뭐 하 뭐 이렇게 하면 그 이름을 따서 이렇게 부르듯이 이때만 하더라도 레위 가족 중에 레위 지파 중에 레위 여자를 선택해서 이 결혼했다고 하는 것은 양 가정이 서로 믿음의 가정에서 이렇게 결혼을 했는데, 이때 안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이때 아들이 태어났다 그랬어요. 하필이면 딸이라 그러면 몰랐을 텐데 이 정말 위기 속에 뭐 어쩌면 바위 덩어리 아래 이 아이가 태어났는데 이 아이도 성경 보니까 잘생겼다 그랬습니다. 부모가 보면 자식을 보고 못생겼다 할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니까 모세가 너무너무 잘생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석 달 동안 키우는데 아이가 잘생겼다. 그전 성경의 번역은 뭐예요? 준수했다. 나무랄 데가 없다. 이목구비가 또렷하다. 특별히 서양 사람들, 중동 사람들 보면 이 눈, 그리고 눈에 그 쌍꺼풀 꼈는 거, 속눈썹 이런 거 보면 전 세계적으로 따라갈 수 없을 만큼 정말로 그 눈에 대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아마 엄마도 이 아이가 태어나는 것을 보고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었겠죠. 하나님, 이제는 태어나게 했으니 하나님이 알아서 하십시오. 그래도 내 몸속에 있을 때는 엄마로서 아버지로서 책임지고 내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이 있다가 아이가 이제 태어나니까 이때부터 무슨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 내 몸 안에 있을 때는 내가 죽어도 이 아이를 키우겠습니다. 어떤 마음이 있든지 내가 아이를 낳아서 정말로 멋지게 키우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졌는데 막상 낳고 보니까 아이고, 시대적인 환경이 변해서 2살 된 아이는 이 나일강의 물신에게 바쳐야 되는 이런 왕의 어명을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 왕의 어명을 받고도 이것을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생명의 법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것처럼 1장 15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장 15절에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히브리 여인들이 해산하면 모조리 죽여버려라, 아들을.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했느냐니까 17절에 그러나 그런 환경이 있더라도 또 다른 환경이 있다. 그 환경이 뭐냐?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뭐했더라? 살렸더라. 이게 바로 새로운 말, 그러나라고 하는 그거다. 여러분, 이런 위기 속에 있더라도 그러나 엄마가 보았을 때 정말로 준수하고 잘생긴 아이를 이 나일강에 던질 수 있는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뭘 만들었느냐 하니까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갈대 상자를 만드는 거예요. 갈대 상자. 갈대 상자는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갈대가 있었습니다. 그런 갈대를 가지고 아주 겹겹이 만들어서 거기에 또 뭘 칠했느냐 하니까 성경에 그랬지 않습니까? 역청과 나무진을 칠해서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 상자를 만드는 거예요. 성경에는 우리 갈대 상자라고 해서 갈대 상자. 이 갈대 상자가 뭐냐 하니까 테마라, 테마. 테바라고 하는 이 말이 뭐냐 하니까 노아 방주라는 거예요. 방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가 탔던 테바는 1인용의 방주. 그리고 노아 방주를 만들었던 어마어마하게 큰 배는 여덟 식구와 그리고 인류에 있는 모든 짐승들을 태울 수 있는 큰 배. 그러면 작은 테바이지만 노아 홍수 때 만들었던 노아의 방주도 테바, 그건 큰 배. 그러면 모세가 탔던 지극히 작은 한 사람의 1인용의 갈대 상자에 여기도 뭘 칠했느냐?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해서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어린아이였습니다. 그리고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서 이제는 밖에서 자기가 숨을 쉬어야 합니다. 그전에는 엄마가 숨 쉬고 엄마가 이 공급해주는 영양분을 다 먹고 살았지만 지금은 자기 힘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태어나면 네 숨 쉬지 마. 내가 대신 쉬어줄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엄마가 먹여주는 것은 먹여주고 입을 벌리고 깨물어 먹고 씹어 먹고 위를 소화시키고 모든 행동하는 것은 이제 태어났던 아이가 자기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물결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뭘 칠했느냐? 역청과 나무지를 칠했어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1인용의 그 뭐라 그럴까? 이 아이를 이렇게 이어놓는 거, 인큐베이터?
네.
뭐 그거 할 만큼 하나님이 다 그렇게 보호해 주신 거예요. 이게 이 역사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솜씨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나일강에 이 아이를 보냈습니다. 떠내려가면서 이 아이를 또 안고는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 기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이제 내 몸에 있을 때는 내 생명을 다해서 이 아이를 낳았는데 이제는 내 품을 떠나야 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이 아이가, 모세가 엄마의 눈을 한번 맞추고는, 엄마, 나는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실 거야. 걱정하지 마. 그런 마음으로 아이고 엄마를 쳐다보고 있는데 엄마는 달국동 같은 눈물이 뚝뚝 흘리면서, 그래, 하나님이 너를 보호하실 거야. 그래 뚜껑을 딱 닫고 이제 가라. 하나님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 이제 운전해 주세요. 내 손에서 떠났습니다. 우리가 위기당하고 힘들 때 가장 힘든 것은 내 손에서 내려놓지 못하는 거예요. 모세의 엄마 요게벳은 하나님은 영광스러우십니다, 이 뜻을 가졌던 이것은 자기의 자식이라도 정말 악어떼가 득실거리고 이제는 바로 왕에게 들키면 그 자리에서 아이가 죽여야 되는 이런 위기 속에 있더라도 내려놓는 거예요. 뭘 내려놓습니까? 자식을 내려놓는 거예요. 그냥 자식이 아니고 돈덩어리도 아니고 이런 금덩어리도 아니고 자기 생명을 내려놓는 이 엄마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지 않겠습니까? 내려놓고 나니까 누가 책임지셨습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셨습니다. 그리고는 거기에 자기 누이가 따라갑니다. 누이가 쫙 따라가면서 이 아이가 혹시나 갈대 상자가 이 갈대에 걸릴까봐 따라가고 따라가는데 어디까지 따라갔냐 하니까 바로의 딸 있는 궁궐까지 따라갔습니다. 자, 5절 말씀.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매 시녀들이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이를 보니 그때서야 아이가 웁니다. 이 운다는 말은 뭐겠어요? 이제는 하나님이 시녀들을 통해서 나를 보호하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은 정확합니다.
아멘.
이 모세가 떠내려가는 그 시간, 엄마가 내려놓는 그 시간, 누이가 뒤따라가는 그 시간, 시녀들이 와서 있는 그 시간, 공주가 오는 그 시간, 하나님의 시간은 모든 것이 일치의 초점을 딱 어디에 맞춰서 모세가 떠내려가는 갈대상자에 딱 맞춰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살아갈 때 보면 내 혼자 사는 것 같지만 절대로 내 혼자가 아니에요. 어느 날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이 영적인 물밑 작업을 다 해서 나는 도대체 불가능하고 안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을 되게 만드시는 하나님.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엄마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 누나의 마음은 이제는 내 자식도 아니고 내 동생도 아니고 이제는 내 아들도 아니다. 이제 하나님께 맡긴다. 여러분, 우리의 몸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맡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 내려놓는다는 게. 이 책에 보면 내려놓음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선교사님이 한국 사람인데 미국의 지원을 받아서 몽골에 가서 선교 사역을 하다가 어느 날 자기 주일날 되었는데 아이가 교회에 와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사님 왜 너가 그러냐 그랬더니 선교사님, 우리 집에 소가 도망갔어요. 우리 아버지가 소 찾으러 오라고 하는데 나는 그래도 교회에 왔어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러 왔어요. 아, 이 소녀의 그 마음을 선교사님이 탁 생각해 보니까 너무너무 기특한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서 우리만 공적인 예배 시간, 하나님, 누가 소를 찾으러 아버지가 가라 그랬는데 지금 교회에 와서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 소가 어디 있든지 예배를 다 마치고 나면 우리 마당에 소가 떡 앉아있도록 해 주십시오. 아멘 하고 이제 예배를 다 마쳤어. 그런데 정말로 아이가 문을 열고 턱 나가니까 주인 오기를 마당에서 탁 앉아서 기다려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전파, 하나님의 기도라고 하는 것은 짐승에게도 다 가고요. 우리가 지금 요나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물고기에도 연결 다 돼요, 지금. 노아 홍수 때 모든 사건들을 보면 모든 짐승들을 어떻게 노아가 다 데리고 왔겠어요? 아니요. 하나님의 일시의 전파를 보내니까 모든 짐승들이 막 한꺼번에 확 몰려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전능하십니다. 모든 시간을 맞추고 모든 정확하게 맞추어서 오늘 이 모세가 이런 상황 속에 이르기까지. 자, 그런데 중요한 얘기 하나 더 있습니다. 자, 6절 말씀입니다. 6절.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누구의 사람의 아기로다? 히브리인의 사람의 아기로다. 이거 누구도 아느냐? 바로의 궁궐에 있는 이 궁궐에 있는 딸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척 보니까 아, 이것은 히브리 사람의 아들이구나. 자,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은 환경이 변화시키는 게 아니고 사람을 변화시킨 겁니다. 여러분, 주일날 막 바쁘게 몸치장하고 교회 오셨는데 막 설거지도 안 하고 그냥 와서 방 청소도 안 했어. 근데 막 천사가 와서 막 설거지 싹 해주고 방 청소 싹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절대로 안 변합니다. 설거지는 내가 해야 됩니다. 아이고, 좀 해주면 어때요? 아니요. 여러분, 내 마음이 즐겁고 평안하고 집에 가서 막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환경이 변하는 게 아니고 내가 변하는 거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자, 정리를 하면 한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생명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면서 하나님이 주셨던 귀한 복, 믿음의 대를 잘 이어가는 이런 환경이 변하기 전에 내가 먼저 변하면 모든 상황은 하나님이 더 잘 되어지게 만들어 갑니다. 이 하나님 의지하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께서 허락해 주시던 한날 복되게 하시고 일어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영광스러우십니다 라고 했던 이 이름의 뜻을 가졌던 요게벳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도 힘들었던 우리의 질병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의 남편도 우리의 아내도 아픔도 모든 것 다 내려놓는 그 순간 하나님이 영적으로 물밑 작업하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혼자 끙끙 앓고 있지 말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드러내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사오니 주여 내려놓는 축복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두어주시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여전도에 멀리 다녀오려고 합니다. 주님 오가는 길들 위에 함께 하시고 차량 운전할 때도 도우시고 지혜롭게 잘 감당하게 하시며 모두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받고 돌아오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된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